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도로시가 나갑니다. 따르.
도로시 게임즈.
오.
Do you like games?
Do you want a game?
I want to play a game with you.
아, 이거 소우잖아.
Turn off T V to get to the next level.
아, 티비를 끄면 이제 게임을 시작한대. 어, 헐, 뭐야? 어, 죽었어. 뭘 누르는 건가 본데? 아, 그냥 컴퓨터 끄면 되잖아. 뭐하러 전선을 잘라. 그쵸? 이렇게 낚시성이 있는 게임입니다. 말 그대로 티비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 괜히 손에 드라이버 같은 거 들고 있게 해가지고 낚시하는 그런 거. 어? 이건 뭐지? 자네 한번 골라보게. 빨간 알약을 줄까? 파란 알약을 줄까? 어? 이거 한국의 그거랑 비슷한데? 파란 휴지 줄까? 빨간 휴지 줄까? 아니, 그거 비슷하잖아, 이거. 저는 네, 파랑 하자고? 아, 그래. 삐리 왔어. 파랑이다! 그렇게 설사약을 먹고 죽었다고. 어, 빨간이야? 빨간? 아, 뭐야? <laughs> 아, 그러면 저는 저는 어... 어? 이게 뭐지? 눈이 눌러지는데? 히히, 둘 다 받으면 되지요. 멍청아. 안 먹을 건데. 이거 그냥 눈 가리개로 쓸 건데. <laughs> 야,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상한 게임이 있어. 어? 화분? 어! 제삼의 다리를 보았다. 어. 야, 그래. 화분에 함부로 그렇게 싸, 싸지 말란 말이야. 열쇠? 사망. 열쇠로 사망. 원인 줄. 어, 아, 아, 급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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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그, 그, 저기요. 아, 그, 너무 급한데. 아, 빨리, 아, 문 좀, 아. 나가요, 어머, 뭐하는 짓이야. 아, 바지, 바지 지릴 것 같. 좋았어. 맞춰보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추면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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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화생방으로 사망. 어? 어? 이거, 잠깐만. 아, 이런 게 있네. 산적 두건 같이 생긴 거 있다, 이거. 잠깐만, 그렇다면 또 딴 거 눌러볼까? <laughs> 참, 잠수부! 야, 가스 잠수부. 안경. 야, 눈만, 눈만 가려지겠다, 눈만. 아, 이거네요. 방독면. 악마뿔. 오케이. 어, 이렇게 되는 거구만. 그러면 나는 화생방을 막기 위해서 제대로 착용을 하고 해보겠어. 야, 이게 이런 식으로 낚시가 있는 게임입니다. 오케이. 가스가 침투하지 못했군. 헉, 헐, 마녀 사냥 당하는 건가? 아마 그 원시인 부족인 것 같은데. 식인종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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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안 돼.
헐, 죽었다, 죽었다. 식인종 맞나봐. 어, 식인종 있어. 어, 구름? 야, 구름도 날 안 도와줘. 하늘, 하늘이 날 안 도와주네, 하늘이. 하늘이 날 안 도와줘. 어떡한다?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할까요? 불에다 쉬를 싸요? 가루지기야? <laughs> 가루지기야? 쉬 싸면은 산 하나가 다 무너지게? 활을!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소를 아주 잘 다루는 투사입니다. 열라히히. 어? 깃발로 하면 되지 않나 이거? 어, 아니네? 칼을 들고 바꾸면 될까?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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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여러분들. 소 등에 지퍼가 있는데, 지퍼가? 아니. 와, 야, 이게, 야, 이게 자세히 봐야 되는 게임이네. 자, 이번엔 마법사가 있습니다. 어? 아브라카타브라. 바뀌어라야, 바뀌어라야. 지팡이를 누를 수 있구만. 야, 네가 바뀌어라, 야. 아하, 이렇게 저를 막 바꾸려는 마법사를 내가 반대로 역이용하는 거구만. 어? 어, 어, 뭐가 다가온다. 어떻게, 어떻게. 어, 뭐가 쫓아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이 색깔까지구나. 어, 여기까지. 어때? 어, 제발. 아니, 안 돼. 와, Yes. 야, 같은 색깔끼리 멈추는 거였어. 방금 연두색이 그라데이션이 있었거든. 어? 여기를 왠지 그냥 가면 도로시는 아직 주옥될 것 같은데 괜찮을까? 건너가 볼까나? 아. 어? 어, 뭐야? 어? 해치지 않는군? 뭐지? 낚시였나? 와, 야, 이거 그, 아, 여러분들 이거 방금 판은 쫄지 마세요 판이었습니다. 클릭을 열 번 하라고? 트롤 페이스를 열 번 클릭하라고 하는데? 열 번 트롤 페이스 글씨를 설마 클릭하라는 건가? 아, 글씨를 열 번 클릭하니까 되네요. 야, 이런 식의 게임입니다. 어, 쉣, 잠깐만. 저는 인간 지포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잠깐만. 돌, 돌덩이? 아!
어떻게 피하지? 어, 이건 뭐야? 오, 잔인해. 저기! 배달의 민족을 시키기도 전에 사망. 아, 뭘 해야 될까? 어, 여기 스탑이 있었네요. 야, 이게 창이구나. Win. <laughs> 어, 이런 게 있었구나. 잠깐만, 아까 이건 뭐지? 스탑. 인생이 스탑되네. 인생이 스탑돼. 어, 알았어. 어, win이 정답이었구만. 어, 이번에는 미로 같은 건가 본데? 아, 이렇게 가는, 어, 제가 마우스로 잡아서, 마우스로 잡아서 끌고 가는 건가 봐요. 약간 그거 생각난다. 마우스 그 피하기인가 해서 무서운 귀신 짤 나오던 거 생각난다. 뭐야, 어쩌라는 거야. 뭐야, 나 방금 다 통과했는데. 오른쪽에? 아, 여기 있구나. 난 넥스트 레벨 중간에 있는 거 봤어. 아, 이거구만. 오케이. 이번에는 자동차를 타고 운전을 합니다. 아마 이제 그 장애물에 닿지 않게 열심히 피하면서 가는 게임인 거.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어... 아까 그 파이어 버튼은 뭐지? 불 쏘는 건가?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도로시가 나갑니다. 따르. 설마 발상의 전환을 해보자고. 발상의 전환을 한다면 박스는 아직 안 움직여지는데. 아, 박스 치워지네. 이거 봐. 박스를 클릭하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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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삼 단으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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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야, 바위가 도망치는구만. 이번에는 녹색 버튼을 백 번 누르라고 합니다. 지금 저한테 백 번을 누르라고 하네요. 야, 근데 이게 트롤페이스가 지금 어, 상당히 그 좀 재주 부리는 게임이라서 백 번 누를 필요 없어. 설마. 음, 하나. 아, 진짜 눌러야 돼? 아, 살려줘. 아, 뭐야, 계속 눌러야 돼. 카운팅까지 해. 제가 이 게임 때문에 백 번이나 마우스질을 해야 한다니. 오, 사, 삼, 이, 일. 와, 야, 이거 백 번 그냥 눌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봐요. 반전 있는 거 보게, 반전 있는 거. 오, 띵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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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안 되겠다. 어, 어, 다가온다, 다가온다. 다가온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난 이대로 죽겠어. 이대로 죽겠지, 아마? 죽겠지? 어, 이거 버튼 뭐야? 와, 버튼이 있어서 버튼이. 트롤 페이스를 열 개를 찾으세요. 트롤 페이스, 야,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트롤 페이스 오케이, 찾았다. 뭔지 알겠네. 이거랑 이거랑 셋, 넷, 다섯, 여섯. 뭐야, 다 똑같이 생겼어. 내가 다 못 찾았나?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열 개 다 찾았네요. 입 벌리고 있는 거가 다 무조건이네. 음. 아, 이렇게 하면 찔리는 거군. 점프라는 게 아주 타이밍에 맞춰서 그냥 점프하면 되는 건가 보지 뭐. 아이, 뭐 쉽네. 이런 거 정도야. 타이밍의 신! 로시짱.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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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대박 아프겠다. 아, 생각만 해도 아파. 아. 호호. 야, 이거 어떡하냐. 마지막은 어떡하지? 마지막은? 가만히 있어볼까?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Yes. 오, yes. 미도 파레미? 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음표가 아까 반짝이는 순서대로 누르는 거 아닌가? 맞는데? 미도 파레. 마지막에 어떻게 해? 마지막에 어떻게 해? 어? 주인공 누르는 것도 있다. 이건 뭐지? 와, 마지막에 주인공을 눌러서 하는 거구나. 오케이. 어. 흠. 나를 엿먹였던 바로 그 티비군. 다시 내가 돌아왔다. 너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야. 어? 첫 스테이지하고 똑같네, 완전히. 일단 전선을 모두 연결해준 다음에 눌러보자.
Do you like games?
Do you wanna play game?
I want to play a game with you.
나는 도서부. 아, 오케이. 트롤페이스 퀘스트 원이었습니다.